안녕하세요. 딘티비의 딘입니다. 한 번씩 현관문이 쿵 하고 세게 닫혔던 경험이 있으시죠? 그래서 오늘은 현관문 도어클로저 강도를 조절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유드리고자 합니다. 도어 클로저를 보면 일 번, 이 번 번호가 표시되어 있습니다. 일 번은 문 닫히기 시작할 때 강도를 조절하는 버튼이고 이 번은 문 닫히기 직전에 강도를 조절하는 버튼입니다. 조절할 때는 일자 드라이버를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문이 천천히 닫히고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문이 빨리 닫힙니다. 일 번과 이 번을 조절하여 문을 천천히 닫아보겠습니다. 일 번을 시계 방향으로 조금 돌립니다. 이 번도 시계 방향으로 조금 돌립니다. 일 번 영역과 이 번 영역에서 모두 천천히 닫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번에는 이 번만 조절하여 문 닫히기 직전의 문을 천천히 닫아보겠습니다. 이 번을 시계 방향으로 조금 돌립니다. 빨리 닫히다가 이 번 영역에서 천천히 닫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제 문을 쾅 하고 닫지 마시고 모든 분들의 현관이 평화로워지시길 기원드립니다.